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마지막 때를 주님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앞으로 있을 일들과 또 이 땅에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 우리의 눈이 열리기를 원하고 정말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인내와 믿음을 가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 정사와 권세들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부활하셔서 우리의 왕 되시고 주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가 요한계시록 오늘 13장인데요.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12장에서 보면 큰 용, 옛 뱀이라고도 하는, 그리고 사탄이라고 하는 이가 나와서 하늘에서 그 미가엘과 천사들과의 그 전쟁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때 그 전쟁에서 이 큰 용과 이 사단의 세력이 땅으로 내어 쫓기게 되어서 땅으로 내쫓긴 그 사단의 세력이 이 여인, 교회로 비유되는 이 여인을 죽이고자 입에서부터 강물을 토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보호하시고, 그래서 이제 어제 본문 마지막을 보면 여인의 남은 자손과 곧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오늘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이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 이 남아있는 이 교회와 싸우고자 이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서 이 마지막 전투를 앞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장면에 이어서 오늘 본문이 나오게 되는데요. 큰 용을 돕는 두 짐승이 23장에서는 나오게 됩니다. 하나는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이 1절부터 10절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내일 본문 11절부터 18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용을 돕는 용의 하수인들이 두 짐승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치 삼각편대를 이루는 것처럼 함께 이 하나님의 교회를 공격하는데요. 이것을 어떤 이들은 오늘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방한 것이다 라고 할 만큼 이 하나님의 교회를 공격하기 위하여 이 악한 세력들이 함께 힘을 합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두 짐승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바다의 짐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뿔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이라 라고 말합니다. 뿔은 능력과 힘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짐승이 힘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머리가 일곱이라. 지혜와 지식이 뛰어나다는 것을 우리로 이렇게 추측하게 합니다. 그 뿔에 열 왕관이 있다고 말하는데 그만큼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머리들에 신성 모독하는 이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신이라고 일컫는 그런 이름들이 그 머리마다 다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과 같고 그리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라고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표현은 다니엘서 7장에 보면 이와 같은 짐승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서 7장에 3절부터 보면 네 가지 큰 짐승이 바다로부터 나오게 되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사자와 같다라고 얘기하고요. 둘째 짐승은 곰과 같다고 얘기하고, 셋째 짐승은 표범과 같다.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매우 강하여 부서뜨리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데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른 열 뿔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이 다니엘서를 해석할 때 이 첫 번째 짐승, 사자와 같은 짐승은 앞으로 오게 될 바벨론 제국을 의미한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곰은 메대와 바사 제국, 그 다음에 표범은 헬라 제국, 그리고 마지막 넷째 열 뿔을 가진 짐승은 로마 제국이라고 여깁니다. 앞으로 이 땅의 나라들이 이와 같이 들어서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오는 이 짐승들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제국들, 나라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계시록에 나오는 그 동물들이 다 하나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서의 네 가지로 나왔던 그 짐승들이 계시록에서는 한 짐승으로 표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강력하고 그만큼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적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능력을 가진 이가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짐승은 오늘 이 땅에 바로 바벨론과 같은 메대 바사와 같은 그리고 헬라 제국, 로마 제국과 같이 오늘 이 땅에 오늘 용을 돕는 하수인이 있는데 이 사단은 오늘 이 땅 가운데서 무엇을 이용하느냐? 이 땅의 정사와 권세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고 핍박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들을 미혹해 하고 그들을 두렵게 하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바로 이 땅의 권세자들, 통치자들, 바로 이 정치 권력을 이용하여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두렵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짐승의 모습으로 오늘 나오는 것이죠.
당시 이 하나님의 교회는 네로 황제 때부터 로마에 있는 대화재의 원인을 그리스도인들 때문이다 라고 함으로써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엄청난 박해가 있어 왔고, 네로 황제는 그 이후에 이 도미티안 황제, 이 바로 요한이 밧모섬에 갇히게 되었던 그 시기에 도미티안 황제는 자기를 신이라고 여기면서 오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 교회를 박해해왔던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교회에게 이 세상의 정치 권력은 바로 용의 하수인으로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대적하고 있는 바로 다니엘서에 나오고 있는 바로 그 짐승들이다라고 알려줌으로써 오늘 그 배후에 오늘 용의 세력이, 오늘 이 사탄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정치 권력과 힘으로 박해하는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겉으로 보기에 너무나 강력해서 뿔이 10개나 있고, 그렇죠? 머리가 7개나 있고 각각의 그 왕관들이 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모습을 하고 있어서 너무 당당한 모습이어서 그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고 그리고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 능력과 기적을 발휘하는데 오늘 3절을 보니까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짐승들이 능력과 기사를 발휘하는데 그 일곱 머리 중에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은데 그 상처가 기적으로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땅이, 영어로 보니까 the whole world라고 했습니다. 모든 세상이 그 짐승의 기적과 기사를 보고 그 짐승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 능력을 보고 야, 이것이 진짜구나 하면서, 그러니까 고린도후서에도 나오는 광명한 천사와 같이 자기를 가장하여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들까지도 미혹하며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미혹해 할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능력은 오늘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오늘 이 3절에서도 보는 그들의 능력이라는 게 고작 뭐냐면 상하게 되는 것을 낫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어떻습니까? 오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동안 음부에 내려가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것도 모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친 자를 다시 살게 하는 정도. 그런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미혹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께서도 말씀하실 때 내가 내 이름으로 왔으되, 오늘 하나님의 이름으로 왔을 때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나, 오늘 세상이 자기 이름을 높이며 자기 이름을 자랑하며 오게 될 때 너희가 다 그들을 따라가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와 같이 짐승을 다 좇게 된다고 말하는 것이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짐승에게 위임하여서 그 목적이 뭐냐면 용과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이 짐승이 서게 될 때에 아무도 대적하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그 짐승을 추종하게 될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여서 오늘 이 세상 권세와 통치자들이 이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마치 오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오늘 그것을 이상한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조롱하고 비웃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 전에 한 청문회장에서 국가기관의 장이 되고자 하는 일을 그가 믿는 그 신앙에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을 가지고도 조롱하고 비웃는 그 광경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것을 조롱하고 비아냥하는 것이 교인들이에요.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이들이 오히려 이 세상의 하수인 종노릇하면서 당연히 누가 이 짐승에 다 우리가 따라야 되지 않느냐라고 맨 앞에서 오늘 나팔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12.7 집회 가운데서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우리의 소리를 내고 하였지만 언론에서는 전혀 보도도 하지 않을 뿐 아니라 그 나온 숫자를 거의 5분의 1 정도로 6분의 1 정도로 낮춰서 하는 등 오히려 교통에 방해가 되었다라고 할 만큼 이렇게 아무리 오늘 하나님의 교회가 소리를 내고자 해도 세상의 언론과 그 뉴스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5절에도 보면 이 짐승이 사용하는 그들의 전략과 공격 방법이 있는데 바로 입인 것입니다. 그들은 오늘 입을 통해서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짐승은 끊임없이 자기를 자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입을 계속 그 입으로 이 세상 나라 가운데서 오늘 이 사회 가운데서 계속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이 너무나 크고 계속 끊임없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마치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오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는 건 너무나 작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의 권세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동안만 이루어집니다. 오늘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42달이면 3년 반이죠. 1260일이죠. 다 같은 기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양육하시고 보호하시는 기간입니다. 잠시 동안 이 사단으로 하여금 이 땅에 권세를 내어주고 활개를 띠게 하시지만, 그러나 그 기간도 끝나게 될 것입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며 그 입에서 나오는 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하고 그의 이름을 대적하는 말을 하고 그의 장막, 하늘 가운데 사는 자들, 곧 오늘 인침받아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방하고 조롱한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권세를 받아 더 이상 권세를 받아 이 성도들을 싸워 이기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다. 그래서 잠시 동안 오늘 공중 권세 잡은 자로, 오늘 하늘 전체의 권세가 아닙니다. 이 땅을 잠시 쥐는 그 권세를 받아서 오늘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래서 핍박과 그리고 조롱과 심지어 순교를 통하여 오늘 죽는 경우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8절은 말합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 짐승의 능력과 그 힘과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지 오늘 다 짐승을 쫓아가게 될 거라고 말하는데 그들을 땅에 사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아까 나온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디에 사는 자들입니까? 장막 가운데 하늘에 사는 자들이죠. 하나님께 인침받은 자들은 오늘 이 땅에서 환난과 박해를 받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하늘에 속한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결국 땅과 함께 오늘 짐승에게 경배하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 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리고 끝까지 이 믿음과 인내로서 자기의 믿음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9절 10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너에게 있을 것은 계속된 환난과 박해뿐이지만, 그래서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나. 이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있을 고난과 박해와 순교와 이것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그래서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들은 마땅히 죽을 것이나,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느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그 가운데서 땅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한 자들, 하나님께 인침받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자기의 옷을 씻고 그리고 흰 옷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끝까지 믿음과 인내로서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그 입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비방하고 그리고 그 권세를 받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지만, 오늘 흰옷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끝까지 인내와 믿음으로써 승리를 거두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이 말하는 화려하고 그리고 그 능력을 발휘하는 모습은 아닐지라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십자가를 통과하고, 그러나 그 뒤에 있는 그 부활과 영광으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 그 하늘 보좌에서 왕노릇하는 자들로 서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이 세상 정치 권력과 통치와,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에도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이 땅의 정사와 권세와 그 뒤에 이 악한 영들의 오늘과의 싸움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 악한 세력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고 두렵게 만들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는 믿음과 인내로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이 이기게 될 것입니다. 오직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어제 본문에도 나오듯이 용이 그 입에서부터 강물을 토하여서 그 물이 홍수를 이루고 하나님의 교회가 그 위에 잠길 것 같지만 그 앞에서 땅이 그 물을 삼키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교회를 보호하시고 양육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42달 사단이 활개치면서 놔둔 동안인 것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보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욱 순결케 하시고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거룩한 신부로 만드시는 과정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이 땅을 사는 가운데 우리도 정말 최근의 뉴스들을 보면서 마음이 어지럽고 그리고 어떻게 이 하나님의 교회가 그리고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력들이 점점 힘을 발휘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교회가 할 것은 믿음과 인내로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세력들에 굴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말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기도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나라를 위해서도 하나님, 정말 이 땅에 130년 전에 그리고 이 땅에 허락하셨던 그 놀라운 부흥과 선교사들의 그리고 순교자들의 그 피 위에 세운 이 한국 교회가 다시 깨어서 하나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이 민족을 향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일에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의 주관자이신 우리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이 이 아시아 가운데 가장 약하고 비천했던 이 조선이란 이 한국 땅을 택하신 이유가 이 땅을 통하여서 그 복음이 오늘 이스라엘까지 가는 바로 이 선교 한국의 사명을 이 한국 땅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한 이 나라는 결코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나라를 위해서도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도는 오직 인내와 믿음으로써 자기의 믿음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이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을 기다리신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놓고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오늘 이 땅에 정말 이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과 같이 이 정사와 권세가 이 땅을 뒤엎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협하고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이 나라와 그리고 이 민족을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이 땅에 아직 지금 휴전 상태인 이 나라가 저 북한의 총칼의 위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아무런 두려움이나 그런 생각도 없이 오늘 방만하게 방임하고 있었다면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 이 하늘의 전쟁, 이 정사와 권세 뒤에 역사하는 오늘 이 악한 영의 세력을 오늘 우리로 하여금 주님 직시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이 땅을 위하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이 믿음을 주셨사오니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또 비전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주님 깨어서 하나님 앞에 구하며 부르짖음으로 아버지 준비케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오늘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교회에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기까지 끝까지 인내와 믿음으로써 나가는 하나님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허락하셨던, 약속하셨던 그 주님 이 선교 한국의 이 비전을, 그 사명을 이루는 한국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 북한 땅에 신음하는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속히 하나님 저 북한 정권이 무너지고 하나님 통일의 시대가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가 바로 서고 거짓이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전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깨어 이 땅을 위하여 아버지 기도하는 하나님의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